오늘 구월 이십일일 오전 예배 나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서로를 축복하는 마음으로 우와 이야 톱으로 인사하겠습니다. 우와 이야. 예, 우리 두 번째 인사를 같이 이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와 이야 하신 다음에 말씀을 실천하며 삽시다까지 같이 인사하겠습니다. 우와 이야 말씀을 실천하며 삽시다. 예, 월요일 광주 베델에서 가을 기도회 음, 말씀을 전달할 때 이 인사를 나누었는데요. 에, 베델교회 참 잘했어요. 그런데 우리 남광교회가 더 잘해요. 예, 예. 그래서 이 말을 꼭 해드리고 싶었어요. 에, 월요일까지는 베델교회가 잘했는데 오늘 보니까 남광교회가 더 잘한다 할만합니다. 어, 어제 오후에 제가 평소보다 일찍 집에 들어가서 잠을 청했는데요. 보통은 오후 늦게 들어가는 게 에, 일반인데 좀 일찍 가서 잠에 에, 들었던 것 같아요. 보통은 토요일 날 긴장을 많이 합니다. 그런 탓인지 주일 일부 예배 항상 표정이 좀 굳어 있어서 어, 오늘은 좀 일부 예배 때 환한 웃음을 가지고 설교하려고 많이 애썼긴 한데 아, 그래도 자꾸 하다 보면 또 얼굴이 굳어지고 그러더라고요. 어, 이 부에도 여러분들 혹시 보시다가 제 표정이 일그러지면 사인을 좀 해주시면 다시 좀 오늘 끝까지 환한 미소로 말씀을 나누었으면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제 일찍 자고 일어나는데 시간이 일곱 시 삼십 분인 거예요. 그래서 제가 깜짝 놀라서 아내한테 불만 섞인 투로 왜 안 깨웠느냐고 제가 막 뭐라 했어요. 그랬더니 아내가 황당하듯이 저를 물끄러미 쳐다보는 거예요. 알고 보니까 저녁 일곱 시 삼십 분이었던 거예요. 그래서 제가 너무, 너무 긴장을 해서 보통은, 어, 교회 한 일곱 시 전후에서 도착하는데 일곱 시 삼십 분이 되노니 제가 아침인 줄 알고 이제 아내한테 막 <laughs> 불만 섞인 이야기를 좀 했어요. 아, 그래서 내가 너무 긴장했나 보다. 어제 또 저녁에 에, 말씀을 또 묵상해 보고 오늘 전할 말씀들 또 틀린 곳이 없나 살펴보지만 설교하면서 늘 느끼는 건데 늘 부족함을 느껴요. 그렇지만 에, 저는 부족해도 하나님의 말씀은 여러분 안에서 능력으로 임재하실 줄로 믿습니다.
코로나가 발생한 지 이제 올해가 칠 년 차입니다. 처음 감염이 됐을 때에 상당히 걱정을 많이 했죠. 이게 얼마나 지속될까도 참 문제였고. 그런데 지금은 어때요? 감염이 되어도 일상생활에 지장이 없어요. 그냥 학교도 가고 교회도 가고 일상생활을 해도 되는 그런 상황에 있습니다. 그런데 이상하게도 교회의 회복과 여러 부분들이 좀 더딘 것 같아요. 많은 성도들이 그전에는 코로나를 핑계 삼아서 교회도 안 나오고 그랬는데 이제는 핑계댈 상황도 아닌데 여러 가지 이유로 여전히 믿음이 회복되지 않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여러 핑계를 뒤로 하고 예배에 참여하신 여러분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주일 예배 때 이렇게 복을 많이 선언해야 되겠어요. 그래서 안 나오신 분들이 배 아프게, 오늘 나오신 분들에게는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임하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은 남유다의 심판이 예고된 그런 상황에서 주어진 말씀이에요. 하나님께서 택하신 그 백성들의 삶이 이제 하나님의 심판으로 인해서 어려워질 것이다. 너희가 칠십 년 포로기를 지나게 될 것이라고 그렇게 선언하셨어요. 그때 하박국 선지자는 이런 상황을 알고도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에 시기오놋에 맞춘 기도라고 언급되어 있습니다. 시기오놋이란 이 말은 시편 칠 장의 부제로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 시가욘, 이 시가욘의 복수 형태입니다. 시가욘은 슬픈 가락에 맞춘 노래, 이런 표현이에요. 그러니 오늘 드리는 하박국의 기도는 굉장히 희망적인 것 같지만 그 안에 내포되어 있는 것은 하박국의 슬픔이 거기에 깃들여져 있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간구하기는 수년 내에 이 나라, 이 민족, 또 자신과 자신의 백성, 또 각 가정들의 그 회복을 전제하고 그렇게 하나님께 여전히 우리가 고난 중에 있고 고통 중에 있는 이 현실을 가슴 아파하면서 그 깊은 슬픔으로 하나님께 드린 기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주는 주의 일을 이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하옵소서. 이 수년 내에 나타내시옵소서. 진노 중에라도 긍휼을 잊지 마옵소서라고 기도했습니다. 여러분, 수년 내에 부흥하게 해달라는 이 기도는요, 단순히 우리에게 풍성함이 넘치게 해달라는 기도가 아닙니다. 그저 지금은 하나님의 그 진노하심이 있는 시대고, 이 진노하심 중에라도 이 나라가 다른 나라에 의해서 멸망을 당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그 작은 것이라도 자비와 긍휼과 용서를 보여달라는 그런 기도입니다. 그래서 하박국의 기도는 우리가 읽은 본문으로 하자면 대단히 희망적이긴 하지만 깊은 절망과 슬픔이 담겨있는 기도라고 하는 것이에요. 남유다의 현실은 결코 호락호락하지 않았어요. 외부로는 바벨론이 당장이라도 침략해도 이상하지 않는 그런 상황이 있었고, 내부적으로는 어떻습니까? 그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소홀히 여기고 그것으로 인해서 그 나라 전체가 불의가 가득하고 폭력이 난무하는 시대였었어요. 물리적인 폭력뿐만 아니라 언어적으로도 저주하고 폭력적인 언사를 일삼는 그런 형국이었습니다. 그런데 더한 것은 지도자들이 그러한 현상을 알고서도 아무런 대처도 안 하고 외면하고 있는 것이 그들의 현실이었습니다. 그러니 그런 현실을 보고 하박국이 아파하지 않을 수가 없지요. 슬퍼하지 않을 수가 없지요. 그래서 그 슬픔과 아픔을 가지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현실이, 현실이 호락호락하지 않습니다. 코로나를 지나왔더니 또 계엄이 터졌다가 또 그 계엄을 마무리하는 여러 가지 과제들이 우리에게 남아있고, 그것으로 인해서 무너진 경제적 그 어려움이라고 하는 것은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작년보다 올해가 더 어렵다는 이야기를 많이들 하셔요. 그 가운데에서 과연 우리 교인들은 무엇을 하고 있느냐? 과연 우리는 하박국 선지자처럼 나라와 민족, 교회와 공동체, 개인과 가정을 위해서 그 슬픔, 그 아픔, 그 깊은 탄식을 가지고 기도하고 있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저는 이 하박국의 기도의 말씀을 우리가 나누면서 기도를 회복했으면 좋겠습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도 기도하시고 우리 교회와 공동체를 위해서도 기도하시고 여러분 개인과 가정을 위해서도 이 깊은 아픔을 가지고 오늘의 현실을 아파하며 기도하는 여러분의 기도가 회복되시기를 바랍니다. 적어도 이 아픈 역사 안에서 하박국은 슬픈 마음, 깊은 탄식을 가지고 국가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결국 그의 기도가 씨앗이 되어서 이 남유다 백성은 칠십 년 포로기를 마치고 하나님의 그 긍휼하심과 자비 때문에, 그 용서하심 때문에 고국으로 돌아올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여전히 그 예루살렘의 그 황폐한 땅을 보면서 그 하박국의 심정처럼 아픈 마음을 가지고 성전을 재건하고 또 율법을 회복하고 성벽을 재건하고 사회제도를 또 개혁하는 아름다운 일들을 이루었습니다. 그래서 다윗 시대에 버금가는 황금 세대를 이루었던 것 아니겠습니까? 만약에 이 하박국의 기도가 없었더라면, 그래서 백성들이 여전히 그 어려움 속에서 좌절하고 그저 주저앉아 있었더라면 이런 일이 가능했겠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들에게 회복을 약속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당장에 그 약속을 받은 날로부터 이스라엘이 좋아진 것은 아니에요. 어차피 그들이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갈 때까지의 그 과정은 변함이 없었어요. 그 나라가 전체적으로 무너져 내리고 또 결국에는 포로로 잡혀가는 일에는 변함이 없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박국은 하나님의 약속, 그 회복의 약속을 믿고 기쁨으로 이 노래를 마무리 짓고 있습니다. 하박국 삼 장 마지막 절에 가면 그가 언덕을 뛰노는 사슴과 같이, 또 밭에 소출이 없고 나무의 열매가 없고 외양간에 송아지가 없어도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즐거워하리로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어요. 여러분, 오늘 현실의 삶이 녹록치 않으실 거예요. 우리가 건강이 무너지고 경제가 무너지고 또 관계가 깨어지는 그런 상황에서도 우리가 희망을 잃지 않을 것은 우리에게 약속하신 하나님의 말씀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 남광교회와 우리 공동체를 반드시 든든하게 서게 만드실 겁니다. 이 나라 이 민족을 하나님께서 굳게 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개인과 여러분 가정을 굳게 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 약속 하나 붙들고 믿음으로 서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그런데 이런 약속이 주어지기 위해서는 우리가 깊은 슬픔을 가지고 기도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에요. 이 현실을 아파하지 않고 다른 사람, 내 동료, 내 이웃, 그들의 아픔을 우리가 돌아보지 아니하고 그냥 나만 괜찮으면 좋다라는 이런 생각으로 살아가서는 안 돼요. 나라와 민족의 어려움을 걱정하고 또 교회와 공동체의 어려움을 걱정하고 나와 가정을 위해서는 당연히 걱정하면서 그 슬픈 마음을 가지고 기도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우신 회복의 선언이 우리나라와 교회와 여러분 가정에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자, 이 하박국의 기도가 필요한 시대를 우리는 살아가고 있어요. 죄 때문에 우리가 받는 고난이 있고 하나님의 징벌적인 심판이 있을 때에 우리는 그것을 아파해야 돼요. 우리 교회도 여러 어려움에 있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것이 누구의 책임이다 우리가 전가시킬 것이 아니라 내가 잘못해서, 내가 말씀에 소홀하고 열심을 내지 못한 탓에 이렇게 깊은 슬픔을 가지고 아픔을 가지고 기도함을 통해서 우리 교회가 하나님의 그 긍휼하심을 힘입어서 그 모든 죄들을 떨쳐버리고 과거의 아픔들을 청산해 가고 이제 하나님의 그 언약대로 회복의 역사를 맞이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것은 기도로 가능한 거예요. 여러분, 기도를 우리가 쉬어왔다면 이제는 기도의 자리를 회복해 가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우리 교회가 겪어온 그 어려움들을 가지고도 우리가 깊은 슬픔을 가지고 기도하지 않았더라면 이제는 하박국처럼 기도할 때입니다. 여러분, 쉬었던 그 기도들을 회복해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드립니다. 그래서 진노 중에라도 하나님의 그 크신 긍휼, 그 자비, 그 용서가 우리 교회와 우리 가정에 있게 해달라는 기도가 끊임없이 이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그래야 회복이 돼요. 교회도 회복하고 가정도 회복하고 건강도 회복하고 경제도 회복되고 또한 깨어졌던 관계도 회복될 줄로 믿습니다. 하박국은 이렇게 아픈 마음을 가지고 기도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회복을 선언해 주셨습니다. 물론 회복이 선언되었다고 해서 당장 그들의 삶이 나아진 건 아니에요. 계속해서 하나님을 외면하고 말씀을 소홀히 하고 불의와 폭력이 난무하고 지도자들은 그런 현실을 외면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이 백성을 돌이키게 하실 그 언약, 회복의 약속, 이것이 있음을 인하여서 그는 절망하지 않고 하나님을 기쁘게 찬양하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처음에 하나님의 진노를 알았을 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떠했는지 본문 십육 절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우리 십육 절의 말씀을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내가 들었으므로 내 창자가 흔들렸고 그 목소리로 말미암아 내 입술이 떨렸도다. 무리가 우리를 치러 올라오는 환난 날을 내가 기다림으로 썩이는 것이 내 뼈에 들어왔으며 내 몸은 내 처소에서 떨리는도다. 여러분, 여선지자 훌다가 이 나라가 바벨론에 의해서 멸망될 것을 선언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시야 왕은 그 나라가 멸망할 것을 알면서도 하나님 앞에 열심을 내었어요. 절기를 회복하고 또 회개의 기도를 드리고 어떻게 하면 그 나라를 하나님의 말씀에 온당한 그런 나라를 만들까를 고민하면서 기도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에게 들려진 하나님의 음성은 이 나라는 멸망할 것이다. 그러나 너의 때는 아니할 것이다. 이런 말씀만 들었을 뿐이에요. 그러니까 그 멸망을 막을 수는 없었어요. 자, 이런 상황에서 하박국은 이 현실을 받아들이면서도 그래도 감사한 것은 이 진노 중에라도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그 약속의 말씀, 회복하시리라고 하는 그 말씀을 부여잡고 그것으로 그렇게 쓰러져가는 나라를 보면서도 희망을 가질 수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박국은 고백하고 있어요. 십팔 절 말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나의 구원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리로다. 아멘. 여러분, 나라가 절망스러운 상황에 빠져 있더라도 우리가 희망을 잃지 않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붙들어 주시고 회복시켜 주실 것이라고 하는 이 약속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역사의 어두운 터널을 이제 건너오고 있는 상황 아닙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희망적인 것은 우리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굳게 세워주실 줄로 믿는 그 믿음, 그 약속에서 비롯된 것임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하박국의 고백처럼 여전히 우리의 현실은 어려우나 하나님의, 하나님으로 인해서 우리가 날마다 즐거워하고 기뻐한다. 이런 고백이 여러분의 삶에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드립니다. 자꾸 고백하다 보면 즐거워져요. 기뻐져요. 하나님의 약속이 믿겨져요. 믿겨질 때야 비로소 우리의 삶이 날마다 즐거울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라요. 그런데 이 현실을 보면서 한탄하기만 하면 여러분 그 현실이 어떻게 쉽게 바뀝니까? 그러나 약속을 믿고 우리가 기다리면, 그 하나님을 신뢰하면 우리 안에 기쁨의 생활, 즐거움의 생활이 지속될 줄로 믿습니다. 자, 이제 그 하박국의 믿음의 고백은 조금 더 진일보해서 십칠 절의 고백으로 나아갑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비록 무화과 나무가 무성하지 못하며 포도나무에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에 소출이 없으며 밭에 먹을 것이 없으며 우리의 양이 없으며 외양간에 소가 없을지라도. 그래요. 이런 상황에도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한 거예요. 얼마나 감사한 고백입니까? 여러분, 하박국이 하나님의 언약을 받을 때 이스라엘 상황은 나아지지 않았어요. 밭에 소출이 없고 나무에 열매가 없고 외양간에 소가 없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기뻐하고 즐거워한다고 고백하고 있어요. 오늘 우리의 고백이 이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경제가 어렵다고 얘기해요. 그러나 여러분, 희망을 잃지 마시기 바래요. 하나님의 회복을 믿으면 그 어려운 경제 사정 안에서도 기쁨과 즐거움 속에 거하실 줄로 믿습니다. 건강이 무너져 내려도 여러분 염려하지 마십시오. 치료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치료의 광선을 발하시고 그 믿음의 기도가 병든 자를 고치는 역사가 일어날 것이고, 또한 하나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그들을 붙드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 믿음 안에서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행하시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관계가 깨어져도 절망하고 낙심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관계 역시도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즐거움으로 지금 당장은 내가 저 사람과 관계가 좀 껄끄러워도 기쁨으로 인사하시기 바래요. 즐거움으로 인사하시기 바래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깊은 관계로 하나님께서 회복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나라의 어려운 현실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사람들이 그것을 잘 처리할 것이라고 믿지 마세요. 사람들은 다 이익에 따라 움직이기 마련이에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그 공의로운 하나님께서 선악간에 판단하시고 심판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의로운 오른손으로 이 나라를 붙들고 이 나라가 우뚝 서는 그날까지 보호하시고 동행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그런 마음으로 가지고 오늘 하루를 하나님 앞에 즐거움으로 또 기쁨으로 찬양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우리가 잘 아는 욥도 그랬습니다. 자식 잃고 재산 잃고 병든 몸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섰습니다. 아내는 하나님을 욕하고 죽으라 이 저주의 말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욥은 하나님께 대한 그 믿음을 잃지 않았어요. 자신에게 약속하신 삶, 다시금 회복의 삶, 자신에게 다시 주실 줄로 믿고 인내하며 견뎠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다 회복해 주시지 않았습니까? 심지어 그를 단련하신 후에 그를 순금 같게 나오게 하시지 않았습니까? 오늘 여러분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것들을 다 회복하시고 무엇보다 여러분들의 믿음이 순금과 같이 어느 흠도 없고 또 더러움도 없는 거룩한 성도로 거듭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어지는 여러분들의 모든 어려운 사정들을 하나님께 내어 맡기고, 내가 해결하려고 하면 불가능하고 어려운 것이지만 우리 하나님께 맡겨드리면 모든 것이 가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을 해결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주어지는 고난 안에서도 여호와로 인해서 그 언약의 말씀, 회복의 약속을 인하여서 여러분의 삶이 날마다 기쁨 가운데 즐거움 가운데 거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여러분, 고난 없는 삶은 우리에게 위기를 가져다 줍니다. 사실은 고난이 있어야 우리가 기도하게 돼요. 사람이라는 게 참 죄된 본성이 있기 때문에 그냥 편안하면 방종하게 돼 있어요. 기도하지 않게 돼 있어요. 말씀 보지 않게 돼 있어요. 그런데 꼭 어려움이 찾아오면 이상하게도 말씀을 찾게 되고 기도의 자리에 서가게 되고 그래요. 그래서 저도 마찬가지예요. 오히려 마음이 평안하면 불안해요. 이것으로 내가 혹시 하나님 앞에 이렇게 좀 풀어질까 봐 걱정을 해요. 늘 긴장하고, 그래서 나에게 찾아오는 고난의 현실이 더 감사해요. 그래서 더 기도하게 되고 더 말씀을 묵상하게 되고.
여러분, 건강에 적신호가 생겨서 병원에 입원하면 제일 먼저 그 입원할 때 챙기는 게 뭔지 아세요? 기독교인들은 성경책이에요. 여러분, 그러지 않습니까? 꼭 보면 평소에는 성경도 안 읽으시다가 병원에 입원만 하면 성경책 꼭 챙겨 가시더라고. 그래서 그 참에 성경도 읽고 기도도 하고. 물론 그게 바람직해요. 그런데 우리가 고난을 겪을 때만 그러지 마시고 우리가 평소에 삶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찾고 기도하시고 그것으로 인해서 즐거워하고 기뻐하시는 여러분 삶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그래서 때로는 우리에게 주어지는 고난도 유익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고난이 찾아오면 예, 박수치면서 즐거워하시고 감사하시기 바래요. 아, 하나님께서 나를 말씀의 자리, 기도의 자리로 이끄시는구나. 지난주 말씀 기억하시죠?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진다 그랬습니다. 우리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거룩해지기를 원하십니다. 그런 삶을 위해서라도 오늘 여러분에게 주어진 고난의 삶, 사명의 삶 기쁨으로 감당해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현실적 어려움을 뛰어넘는 것은 믿음만이 가능합니다. 현실은 그렇지 못하지만 하박국은 현실에 매여 있지 않았어요. 그 현실로 인해서 절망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의 회복의 선언이 자기에게 주어질 때까지 그 깊은 아픔을 가지고 기도했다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 현실적인 문제는요, 내게는 어려운 것이지만 하나님께는 어려운 문제가 아니에요. 그러니까요, 현실적인 문제는 하나님께 맡겨드리세요. 우리는 뭐만 하면 되냐? 하나님의 언약을 믿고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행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 굳이 여러분들이 삶의 찌든 모습으로 인상 쓰면서 할 게 아니라 서로 간에 웃음으로 인사하고 즐거움으로 서로를 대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 여전히 힘든 현실적 어려움에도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할 수 있는 이유가 바로 이 하박국의 이유에서 찾을 수 있는 거예요. 회복의 선언, 그 약속. 오늘 우리는 잘합니다. 이 약속을 가지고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하박국은 가장 핵심적인 말씀을 이 장 사 절에 기록하고 있는데요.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보라, 그의 마음은 교만하며 그의 속에서 정직하지 못하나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래요.
멸망하거나 죽거나가 아니라 살리라 그랬어요. 살리라. 무엇으로 사는 거예요? 믿음으로 살리라 그랬어요. 이 믿음은 말씀과 기도로부터 나오는 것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현실적인 어려움에만 집중하지 마세요. 그러면 원망하고 불평하게 돼요. 사단이 잘 사용하는 것 중에 하나가 두려움이라 그랬잖아요. 미래에 대한 불확실성이라 그랬잖아요. 그것만 보면 우리 안에 불평과 원망이 쏟아져요. 그러나 그 뒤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시길 바래요. 아무것도 아닌 거예요. 우리 하나님을 바라보면 하박국 선지자, 선지자처럼 그 언약의 말씀에 기대게 되고 기쁨과 즐거움 속에 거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죄, 죄악됨을 회개하고 하나님께서 선언하신 회복의 약속을 굳게 붙잡고 믿음으로 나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